저는 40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저는 어릴 때 아빠가 사업을 하셔서 부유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그 덕에 예술중학교에 진학해서 미술 전공을 하고 예고를 갔지만 얼마 안 돼서 집안이 어려워졌어요. 아빠 사업이 부도가 나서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졌고 저도 1년을 쉬었다가 일반고로 전학을 갔죠. 제가 미술을 못하게 된 것도 학교를 쉰 것도 상관없었어요. 그저 가족들이 다시 모여서 살 수 있기를 바랐는데 얼마 안 돼서 아빠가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엄마는 친척집에 있던 저와 동생을 데리고 오셨어요. 그리고 닥치는 대로 일을 해서 저와 남동생의 학비를 마련하셨어요. 저는 그런 엄마의 건강이 걱정됐지만 엄마는 괜찮으니까 너는 어떻게든 대학 갈 생각만 해. 절대 중간에 포기하면 안 돼. 알았지? 라며 토닥이셨고 저는 그 말에 힘을 얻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렇게 저는 경영학과에 들어가서 학원 영어 강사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교를 다녔어요. 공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성적이 좋았지만 하루라도 빨리 제대로 돈을 벌고 싶어서 학원 강사가 됐어요. 일반 회사에 취직하겠다고 준비하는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 성적이 좋았던 편이어서 학원에서도 먼저 정식으로 일하지 않겠냐고 제안했었고요. 그렇게 제가 본격적으로 영어 강사를 하면서 엄마도 좀 쉴 수 있게 됐어요. 저는 제가 돈을 벌어서 엄마와 동생을 편하게 해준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출근을 하는데 학원 앞에서 누가 절 불렀어요. 얘, 너 수정이 아니니? 김수정, 맞지? 나 태구 엄마야. 우리 태구랑 초등학교 때 그룹과에 같이 했잖아. 아줌마 기억나지? 어릴 때 모습이 있어서 금방 알아봤어. 부모님은 잘 계시고? 네, 다 잘 계시죠. 아줌마네는 원래 부동산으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여전한 것 같았어요. 네가 벌써 어른이 돼서 학원에서 애들을 가르친다니 세월 참 빠르다. 여기 아줌마네 건물이니까 심심할 때 연락해. 아줌마가 맛있는 거 사줄게.
라며 저와 만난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저도 반갑기는 했지만 참 많이 속상하기도 했죠. 제가 어릴 땐 저희 집도 잘 살았으니까 괜찮았지만 더는 그렇지 않았으니까요. 강의를 하면서도 자꾸 태구네와 우리 집이 비교가 돼서 마음이 심란했지만 그래도 집중해서 애들을 가르치려고 애썼어요. 그리고 그 뒤로도 아줌마를 두어 번 더 만났어요. 그때마다 아줌마는 맛있는 거 사주겠다, 선물을 해주겠다 그랬지만 저는 바쁘다며 자리를 계속 피했어요. 아줌마와 마주치는 게 부담스러워서 학원을 다른 데로 옮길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원장님이 그런 제 마음을 눈치챘는지 김 선생, 요새 많이 힘들지? 내가 그동안 신경 못 써준 것 같네. 이거 고기 좀 사 먹으라고 따로 챙겼어. 건강해야 애들도 잘 가르치지. 라며 봉투를 건네더라고요. 저는 어릴 적에 그때는 드물었던 원어민 교사한테 영어를 배워서 발음이나 표현을 다른 강사들보다 더 정확히 가르칠 수 있었어요. 문법과 독해도 제가 가르친 애들 성적이 좋았고요. 그러다 보니 원장님은 절 잡으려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런 원장님 마음이 느껴져서 다른 데로 옮기기도 어려웠어요. 그렇게 지내는데 어느 날 학원 앞에서 웬 남자가 저를 아는 척 하더라고요. 진짜 수정이 맞네. 엄마 얘기 듣고 긴가민가 했는데 나 태구야. 기억나지? 라며 인사하는데 어릴 적 친구를 보니 저도 반갑긴 했어요. 태구는 일찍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에 와서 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저랑 같은 나이인데 고급차를 몰면서 사장님 소리 듣는 걸 보니 부럽기도 하고 제 처지와 비교가 돼서 좀 우울해지기도 했어요. 그 뒤로도 태구는 학원 건물에 몇 번 오가면서 저와 마주쳤어요. 그러다가 저희는 자연스럽게 만남을 가졌고 사귀는 사이가 됐죠. 처음에는 저희 집이 망한 것 때문에 부담이 돼서 제가 거리를 뒀는데 태구가 구김살 없이 다가오는 모습에 끌렸던 것 같아요. 1년 가까이 사귀던 어느 날 태구는 저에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내가 어릴 때부터 너 좋아했던 거 모르지? 나한테는 네가 첫사랑이야. 첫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게 얼마나 꿈 같은지 몰라. 내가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저는 좋긴 했지만 걱정도 됐어요. 그때까지 저희 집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얼마 동안 프로포즈에 대답을 안 하며 피했죠. 그랬더니 태구는 나중에 거의 울 것처럼 사정했어요. 뭐가 문젠데 내가 다 고칠게. 나 잘할 수 있어. 정말이야. 실은 우리 집 나 고등학교 때 아빠 사업 망하고 어려워. 그래서 나도 미술 관두고 1년 쉬다가 일반 고등학교로 갔고 아빠는 돌아가셨고 지금은 내가 벌어서 먹고 사는 거야. 이런 얘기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더라고. 네가 어떤 눈으로 볼지도 걱정이 됐고. 뭐야, 그런 걸 가지고 여태까지 대답 안 한 거였어? 그게 무슨 문제가 된다고. 내가 잘 사는데 뭐 어때? 저한테 어려웠던 걸 태구는 아주 쉽게 생각했어요. 그게 마음이 놓이기도 했지만 어딘가 찜찜하더라고요. 어쨌든 저희 집 얘기는 그렇게 가볍게 지나갔고 저와 태구는 결혼을 약속했어요. 며칠이 지난 어느 날 학원에서 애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더니 아줌마가 성큼성큼 들어오는 거였어요. 야, 김수정, 너 나 좀 보자. 아줌마, 저 지금 수업 중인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여기서 망신 당하기 싫으면 당장 나와! 라며 소리를 버럭 지르는 바람에 저는 밖으로 나갔어요. 그랬더니 아줌마는 다짜고짜 제 뺨을 철썩 때리며 너 왜 니네 집 망한 거 숨기고 사람 속인 거야? 남의 아들 신세 망치려고 작정했어? 태구가 니네 아빠 죽고 집안 망했다고 하는데 내가 얼마나 소름 끼쳤는지 알아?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너랑 내 아들 만나게 그냥 안 뒀지. 너 그럴 줄 알고 속였지? 얘가 없이 살더니 아주 꽃뱀 다 됐네. 아줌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무리 화가 나셔도 하실 말씀이 따로 있죠. 꽃뱀이라뇨. 정말 너무하시네요. 얘가 어디다가 눈을 똑바로 뜨고 따박따박 말대답이야. 막산 티를 이렇게 내는구나. 너 내가 앞으로 지켜볼 거야. 우리 태구 만나지 마. 저는 너무 자존심 상하고 속상해서 화장실에 들어가 펑펑 울었어요. 원장님은 제가 아줌마한테 당하는 걸 보셨는지 수업 못한 거는 아무 말 안 하고 차 한 잔을 갖다 주셨어요. 저는 그 덕에 정신을 차리고 태구한테 그만 만나자고 연락을 했어요. 그러자 태구는 펄펄 뛰며 안 된다고 하더군요.
우리 엄마가 뭐 대수라고 그래. 좀 힘들다고 결혼까지 약속해놓고 끝내자고 해? 너한테 우리 사랑이 그거밖에 안 돼? 난 안 돼. 못 헤어져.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나는 그런 모욕적인 말 들으면서 결혼은 못해. 너도 내 입장이 돼봐. 그걸 참을 수 있는지. 저는 단호하게 헤어지자고 말했고 그날부터 태구는 매일 밤낮으로 저희 집을 찾아와서 이대로는 못 끝낸다고 난리를 쳤어요. 그러자 보다 못한 엄마가 태구를 불렀어요. 우리 딸을 이렇게 생각해주는 건 고마운데 무슨 문제가 있으니 헤어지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 그게 뭐가 됐든 그걸 먼저 해결하고 다시 만나자고 하든 결혼하자고 하든 해야지. 이렇게 무작정 못 헤어진다고만 하면 어떡해. 태구 너도 이제 어린애가 아니니 어른스럽게 대처할 게 뭔지 생각해보고 행동했으면 좋겠구나. 그러자 태구는 더 이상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며칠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자 저는 궁금해서 문자를 보낼까 했지만 겨우 잠잠해졌는데 다시 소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아서 그만뒀어요. 태구도 좋았지만 아줌마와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다시 만날 수 없었어요. 이대로 헤어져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지내는데 아줌마가 학원으로 다시 저를 찾아오셨어요. 내가 정말 이러고 싶진 않았지만 원래 자식한테는 못 이기는 법이라잖아. 그래서 내가 져주기로 했다. 저번에 내가 너한테 했던 거 좀 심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구나. 다 잊고 우리 태구랑 잘 지냈으면 좋겠다. 라고 말은 했지만 못마땅해서 저를 잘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했더니 태구가 며칠 동안 단식투쟁을 하면서 저한테 사과하고 결혼 허락하지 않으면 연을 끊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아줌마도 처음에는 저러다 말겠지 했는데 결국 태구가 아무것도 못 먹어서 쓰러지고 병원에 입원하자 저를 찾아왔던 거였어요. 저는 아줌마를 보면 억지로 사과 같지도 않은 사과를 하는 게 더 기분 나빠서 그만두고 싶었지만 제가 뭐라고 태구가 그렇게까지 하는지 그에게 미안하고 감동도 받아서 병원에 찾아갔어요. 며칠 새 안색이 헬쑥해진 태구를 보니 괜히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게 무슨 고생이야. 사귀다가 헤어지는 커플이 얼마나 많은데 그냥 잘 안 됐나 보다 하면 되지. 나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 결혼 준비라도 해봐야지.
그렇게 저와 태구는 다시 만났고 양쪽 부모님을 찾아뵙는 걸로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됐어요. 엄마는 집에 찾아온 태구에게 나는 한 가지만 부탁할게. 우리 수정이 지금까지 집안 먹여 살린다고 고생만 했어. 제발 상처받지 않게 자네가 우리 수정이 잘 감싸줬으면 하네. 이제 그럴 일 없어요. 결혼을 저희 둘이 하지 가족이랑 하나요. 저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 태구의 태도가 살짝 불안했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말해주는 게 마음 편하게 해주려는 것 같아 좋았어요. 태구 부모님은 찬바람이 불긴 했죠. 그래도 아줌마가 전처럼 저를 대놓고 무시하지 않아서 그나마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그렇게 인사를 마치고 상견례 날짜가 얼마 안 남았을 때였어요. 하루는 남동생이 저를 불러서 누나, 결혼식 비용 때문에 엄마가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 뭘 어떻게 하기로 한 거야? 우리 사정도 있는데 너무 무리하는 건 좀 그렇잖아. 요새 엄마 많이 힘들어하셔. 우리 혼수 그렇게 많이 안 하기로 했어. 결혼식장도 교회 빌려서 하기로 해서 돈 안 들어갈 텐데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라고 안심시키고 엄마한테 물어봤죠. 엄마, 우리 혼수 많이 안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리고 벌써 뭐 살 필요 없는데 돈 들어가는 거 있어? 혹시 부족하면 내가 적금 깨면 되니까 걱정 말고 말해. 아니야, 괜찮아. 엄마가 할 수 있어. 엄마 돈도 결국 다 네가 벌어다 준 돈인데 어떻게 네 적금까지 깨니? 그리고 그 돈 없어도 충분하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했지만 엄마는 좀 기운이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일부러 생활비를 엄마 통장에 더 많이 넣고 퇴근할 때 고기도 사가고 했죠. 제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 피곤하셔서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상견례 날이 다가왔어요. 저는 학원 끝나고 가야 해서 상견례 장소에서 엄마와 만나기로 했어요. 원장님이 일부러 마지막 시간을 빼주시며 저를 배려해 주셔서 저는 예상보다 일찍 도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장면을 목격했어요. 아줌마가 엄마 얼굴에 돈다발을 집어 던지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무슨 거진 줄 알아? 돈 1,000만 원으로 내 아들이랑 결혼을 시키겠다고? 집 망하고 남편 죽은 거 불쌍해서 봐줬더니 아주 우릴 물로 봤나 본데 이걸로 우리 아들 잡아서 팔자 펼 생각 꿈에도 하지 말라고 하더니 대뜸 엄마 발등을 밟고 올라서서 내가 이러니까 기분이 어때? 기분 나쁘지? 돈 1,000만 원은 니네 집안이 지금 우리를 이렇게 모욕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 집안 밟고 서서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거라고. 저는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아줌마를 확 밀어서 넘어뜨렸어요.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남의 엄마 발을 밟고 서서 뭐 하는 거냐고요? 아니 뭐 이런 싸가지 없는 게 다 있어. 나 참 이런 걸 며느리로 둬야 한다니. 됐어요. 저 그댁 아들하고 결혼 안 해요. 우리 집안 사정 어려운 거 알고 혼수 없고 집안 가구만 검소하게 한다고 했는데 엄마가 어렵게 모은 1,000만 원이 뭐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줌마, 이런 식으로 돈 가지고 사람 우습게 보는 거 아니에요. 엄마는 이러지 말라고 저를 말렸지만 저는 그만두지 않았어요. 그렇게 살지 마세요. 태구 때문에 할 수 없이 결혼하려고 했지 저 아줌마네 돈 한 푼도 가질 생각 안 했다고요. 얘가 아주 우릴 봐주는 것처럼 말하네. 그럼 잘 됐구나. 우리도 이런 어디 내놓지도 못할 집안이랑 사돈 안 맺으면 좋지. 뭘 그러냐? 너야말로 우리 태구 놓치고 후회하지나 마. 그렇게 제 결혼은 깨졌는데 그 후에 태구가 더 가관이었어요. 그날 집에 오면서 태구에게 전화를 계속했지만 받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못한다고 문자만 남겼죠. 태구는 다음날 오전에 학원으로 찾아왔어요. 너는 내가 그렇게까지 했으면 우리 엄마한테 좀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우리 엄마를 밀어서 이 지경까지 오게 해. 우리 엄마 다리에 멍들었어. 너 진짜 환상 확 깨지게 하더라. 좀 영화 속 주인공처럼 청순하게 있지 못해? 영화 속 주인공? 누가 그런 주인공 하고 싶대? 난 주인공 같은 거 할 생각 없으니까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살아. 그래, 나도 이런 막장 드라마는 생각도 못했어. 다 관둬. 이젠 지겹고 재미도 없다. 알고 보니 태구는 첫사랑에 대한 환상을 이루고 싶어서 영화 같은 결혼을 현실로 만들고 싶었던 것 뿐이더라고요. 영화 속 주인공 흉내를 냈던 거죠. 게다가 저와 결혼 준비를 하면서 다른 여자를 계속 만나고 있었더라고요. 정말 어이없고 분하고 속상했지만 얼른 정신을 차리고 현실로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아줌마가 원장님한테 저를 자르라고 압력을 넣더라고요.
건물 주인이라고 해서 제가 쓰는 강사까지 이래라 저래라 하시면 안 되죠. 전 김 선생 없으면 안 돼요. 라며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차라리 잘 됐어, 김 선생. 내가 안 그래도 학원을 좀 확장할 생각이었는데 나도 이참에 다른 데로 옮기고 김 선생이 분원을 맡아주면 좋겠는데 어때? 분원이요? 학원 하나를 책임지는 건데 그걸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강의만 해봐서요. 김 선생 강의 말고도 출석 체크나 행정적인 것도 깔끔하게 잘 처리했잖아. 내가 다 그동안 지켜보고 제안하는 거니까 거절하지 말고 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학원은 더 큰 평수로 옮기고 저는 분원을 맡게 됐어요. 처음에는 제가 강의도 직접 하면서 학원을 운영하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점점 학생 수가 늘어나서 직원을 더 뽑으니 한결 일은 편해지더라고요. 저는 학원 교재도 새롭게 만들어 학생들을 체계적으로 나눠서 각각 수준에 맞게 프로그램을 짰어요. 학생들 1대1 면담도 진행해서 더 철저하게 관리를 했죠. 그러면서도 분원도 본원만큼 규모가 커지게 됐어요. 그러자 원장님은 저한테 공동 경영을 하자고 하셨어요. 내가 나이도 있어서 이제 힘이 많이 딸리는데 우리 애들은 다 다른 일 하고 있어서 안심하고 맡길 사람이 없어. 김 원장이라면 내가 그동안 키운 학원 앞으로도 잘 이끌 수 있을 것 같아. 원장님, 저는 너무 좋긴 한데 근데 절 뭘 보고 이렇게 믿어주세요. 내가 김 원장 대학생 때부터 봤잖아. 지금까지 나한테 의리 지킨 것만 봐도 김 원장은 믿을만 하지. 저는 원장님한테 감사하다고 몇 번이고 말했어요. 퇴근해하고 안 좋은 일 있을 때도 계속 제 편을 들어줬던 게 떠올랐거든요. 저는 원장님이 믿어주는 것에 보답하려고 더 열심히 했고 분원도 점점 늘어나게 됐어요. 원장님은 얼마 안 돼서 일선에서 물러나셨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많은 걸 물려주셨고 그 덕에 저는 꽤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동생한테도 통장을 하나 만들어줬고 엄마도 더 편히 모실 수 있게 됐죠. 엄마는 제가 그동안 보내준 돈을 차곡차곡 모으셔서 꽤 큰 돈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건물 같은 데 투자를 하려고 알아보시더라고요. 아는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는데 꽤 괜찮은 건물이 싸게 나왔다더라. 근데 내가 그런 건 처음이라서 혼자 가기 좀 그런데 너 시간 내서 같이 갔으면 좋겠다.
저는 엄마와 함께 건물을 보러 갔어요. 그리고는 정말 깜짝 놀란 게 예전 학원이 있던 건물이었거든요. 태구네가 갖고 있던 그 건물인 거죠. 그동안 세월이 꽤 흘렀다고 해도 그 동네에선 큰 건물인데 생각보다 싸게 나왔더라고요. 부동산 중개사는 이 집이 지금 목돈이 필요해서 빨리 처분하느라 거의 헐값에 내놓은 거예요. 어디 가서 이 값으로 이런 건물 못 사요. 혹시 건물주 이름이 심영숙 맞나요? 아니에요. 지금 건물주는 김정옥이에요. 그 사이 태구네는 건물을 판 모양이더라고요. 엄마는 학원에 온 적이 없어서 태구네 건물인 줄 모르고 계셨어요. 제가 그 얘기를 하자 엄마는 놀라서 아니, 어쩜 이런 일이 다 있니? 그럼 어떡하지? 이 건물은 포기할까? 네가 계속 안 좋은 기억 떠오를 거 아니야. 그러지 말고 정말 투자 가치가 있으면 사. 어차피 지금 집주인이 그 집도 아니라는데 어때? 내가 시세랑 전망 좀 더 알아볼게. 라고 했고 알아본 결과 사도 괜찮겠다는 결론이 났어요. 그래서 엄마하고 계약을 하러 부동산에 갔어요. 부동산에 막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건물 입구에서 나온 사람하고 제가 딱 부딪히면서 물이 제 옷에 확 튄 거예요. 물을 뒤집어 쓰고 제가 어쩔 줄 모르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인상을 쓰더니 억지로 죄송해요 하는데 그 사람을 보니 태구 엄마더라고요. 저랑 엄마도 놀라고 아줌마도 놀라서 서로 보기만 했죠. 아줌마는 작업복 차림에 대걸레하고 물통을 들고 있었어요. 그 물통에 있던 물이 저한테 튄 거였고요. 그때 중개사가 문을 열고 나왔어요. 사모님, 오셨으면 들어오시죠. 하다가 제 옷을 보더니 아줌마를 보며 화를 내더군요. 아줌마, 좀 조심하라고 했죠. 이게 몇 번째예요? 아유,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왜 저러나 모르겠어. 아니, 나도 미처 못 봐서 그런 건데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요? 라며 아줌마가 말꼬리를 흐리자 중개사는 내가 속 터져 정말. 일을 못하면 사람이 성실하든지 성격이 좋든지 뭐 하나는 돼야지. 어떻게 저러나 몰라. 내가 진짜 예전 이 동네 건물주였으니 그동안 대접했지. 앞으로는 가만 안 있을 거니까 그런 줄 알아요. 라고 하자 아줌마는 우리 시선을 피하며 얼른 건물 뒤로 가버렸어요.
건물 계약하면서 물어보니 아줌마네는 벌써 몇 년 전에 갖고 있던 건물을 다 날렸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은 부동산 투자를 잘못해서 손해를 메꾸려고 했고, 그 다음 몇 번은 태구가 도박에 빠져서 이혼해서 위자료에 도박으로 진 빚을 갚다가 완전히 망했다는 거였어요. 정말 사람 앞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생각하며 부동산을 나오는데 아줌마가 저를 붙잡더라고요. 수정아, 우리 얘기 좀 하자. 내가 진짜 억울한 게 있어서 그래. 그러자 중개사가 아줌마, 이러지 마요. 이제 그 건물 아줌마 거 아니잖아요. 그거 우리가 속은 거라니까요. 당신도 그래. 전에는 그렇게 살갑게 굴더니 우리 망했다고 이런 식으로 안면 바꾸면 안 되지. 수정아, 우리 그 건물 속아서 판 거야. 그러니까 우리한테 돌려줘. 응? 아줌마, 저는 아줌마가 속았건 어쨌건 다른 사람하고 계약한 거예요. 그리고 그 건물 주인 내가 아니고 우리 엄마거든요. 라고 하자 이번에는 엄마를 붙잡고 수정엄마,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나 그 집 찾을 수 있게 해줘. 나 진짜 억울하게 판 거야. 응? 라고 했고 엄마는 그건 제가 모르는 일이고요. 그런 일이 있었으면 건물을 샀던 사람하고 해결을 했어야지. 절 붙잡고 이러는 건 이해가 안 되네요. 그리고 반말은 하지 맙시다. 아줌마는 그제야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중개사는 지금 집을 파는 사람이 아닌 그 전 사람 얘기를 하는 거라며 아들 도박비를 빌려준 사람한테 어쩔 수 없이 넘겨서 저런다고 하더군요. 저희가 집에 가려고 하자 아줌마는 다시 저와 엄마를 붙잡았어요. 내가 예전에는 진짜 큰 실수를 했어. 이렇게 잘 될 사람들인 걸 몰라보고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더니 우리 엄마한테 잘못했어요, 사모님. 어떻게 좀 안 될까요? 라고 하자 중개사가 아줌마를 건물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며 자꾸 내 손님한테 이러면 나 진짜 가만 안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왜 이 건물에서 계속 일을 하는 건지 원. 아니, 건물 보러 온 사람한테마다 이렇게 물고 늘어지면 뭐가 달라진답디까? 그 사람들이 왜 아줌마한테 이 건물을 줘요? 라며 짜증을 냈어요. 집에 오면서 엄마와 저는 서로 기분이 참 묘하다고 했어요. 태구는 아직도 못 갚은 도박 빚 때문에 지방으로 도망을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때 아줌마가 저희한테 모질게 대해서 결혼을 안 하게 된 게 다행이다 싶기도 했죠.
엄마는 건물을 샀다가 자꾸 태군애가 걸려서 안 되겠다며 얼마 안 돼서 다시 파셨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저금을 하고 일부는 복지기관에 기부를 시작하셨어요. 그 사람들을 보니 착하게 살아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마음이 있기도 했고요. 어려울 때 생각도 나서 틈틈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밥차 봉사를 했죠. 그러면서 결혼도 하고 지금은 아들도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항상 건강하시고 언젠가 좋은 날이 온다는 믿음을 갖고 하루하루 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